어머, 어머 세상에, 이렇게 누추한 곳이, 이렇게 누추한 곳에는 또 나 같은 누추한 사람이 어울릴 수밖에 없잖아. 어머 세상에, 소파! 아이고, 소파, 아유, 어우 딱딱해. 하, 오늘 처음 왔는데 내가 잠을 잘 잘 수 있으려나 싶다. 잠이, 아이고 안 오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이고.
얘들아, 지난번처럼 최대한 무서운 표정으로 혼내주는 거 알겠어?
걱정 마 대장.
좋아. 자, 폴. 귀엽게 한번 시작해보자고.
귀엽게?
응.
귀엽게!
오케이.
나가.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기회를 줘.
다시.
다시 기회를 줘.
아, 무슨 인육체야.
누워, 누워.
아유, 아유.
괜찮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아우, 잠자리가 그냥.
자, 얘들아, 지난번처럼 최대한 무서운 표정으로 하는 거 알겠어?
걱정 마 대장.
그래. 자, 폴, 시작해.
아우! 늑대가 짖어
안개가 자욱해. 이젠 우리가 깨어날 시간. 저 달빛도 삼켜버린
어둠에
어둠에 어둠에 안경.
안녕. 아우!
무서운 표정.
우리 저주받은 안경들, 여긴 아무도 살 수 없는 어둠의
안녕해.
저주에 죽음에
끔찍한 집, 죽음의 죽음의 집.
이게 꿈이구나, 꿈.
할 수 있어.
다녀와.
아, 인간의 피를 마지막으로 맛봤던 게 언제였더라? 아, 기억났네. 지난달 찾아왔던 부부의 피는 퍽퍽퍽퍽 하고 쓰기만 했지. 타타타 신선한 피, 붉은 피를 원해. 아, 피해 피해 분수로, 피해 피해 분수로 날 적셔줘.
우린 저주받은 악령들, 여긴 아무도 살 수 없는 어둠의 끔찍한 집, 죽음의 죽음의 집.
저주의 죽음의 귀여워.
아, 쉽지 않다.
내가 나설 차례.
좋아.
아, 저 안녕하세요. 팬입니다. 악수 한번. 예, 아, 고맙습니다. 아! 인간의 냄새는 늘
잘한다. 잘한다.
뜯고 맛봐 내장을 갈기갈기 좀비가 되어 세상을 뜯어먹어.
혼자서 고마워요.
안녕히 계세요, 아저씨.
귀여워, 들어와.
알겠습니다.
들어와.
내가 나설 차례.
효자였어.
你好吗？
할 수 있어.
ABC 콩콩 콩콩 인간 냄새 콩콩 2, 3, 4, 5, 6, 7,
너무 재밌어.
앉아봐.
너무 재밌네.
인간의 냄새 시선의 짜릿해
시선 짜릿 콩콩. 우리 저주받은 악령들, 여긴 아무도 살 수 없는 어둠의
들어와 들어와.
안녕해.
저주의 어둠의
끔찍한
안녕해.
저주의 죽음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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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끔찍한 집.
아!
너무 좋아.
자, 저쪽 보고 좋아해. 하! 쉽지 않았어. 자, 이번엔 이쪽 보고.
이쪽 보고.
하!
하.
아,
자, 마지막 가운데.
가운데.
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여러분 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또 사랑해 주시고요. 그럼 끝으로 마지막 인사를 다 같이 드리면서 안녕하겠습니다. 안녕.
안녕.